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여태까지 앵벌 런들을 한 사냥터들에 대해서 한번 평가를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이 평가는 이 제가 다섯 시간씩 돌며 제 운에 의한 이제 평가표이며, 저는 굉장히 이제 평범하게 이제 게임을 하기 때문에 이제 다른 분들께서 이제 앵벌런을 하실 때 참조할 수 있도록 이제 간단하게 한번 테이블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네, 바로 이제 전 런들 한번 비교표 보여드립니다. 이제 각 런들별로 이제 추천도를 표현했습니다. 좀 이렇게 보면 좀 난해하니까 처음부터 설명을 드리자면, 처음 이제 헬에 진입하신 분들은 이제 구덩이 런으로 이제 아이템과 재료템을 파밍하시고, 여기에는 없지만 이제 백작 런을 하셔가지고 룬 파밍을 하면서 레벨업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이제 이후에는 이제 제가 생각했을 때 가장 효율이 좋은 디아런을 하시면서 레벨업도 하면서 룬과 아이템을 맞춰가면 이제 헬을 이제 무난하게 이제 클리어를 하실 수 있죠. 이제 그리고 나서는 이제 디아런만 돌면 심심하니까 이제 카오도 돌아보고, 요즘 이제 인벤에서 이제 핫하다는 이제 핀들런도 해보시고, 이제 고급 룬을 이제 잘 준다는 이제 그 트리빈컬런도 해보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. 예, 각자 런들의 이제 가는 방법은 제 채널 오시면 이제 있으니까 한번 참조하셔가지고 이제 한번 돌아보시면 됩니다. 네, 이제 간단하게 디아블로 런들 리뷰는 이제 이것으로 마치겠고, 다음에는 이제 한번 다른 캐릭 육성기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. 네, 그동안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